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일 총선 경기도 분당구 을 출사표를 던진 국민의힘 김은혜 후보. 참 김은혜 후보 그러면 스님이 생각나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도지사 출마를 했을 때 단연코 김동연 후보하고 김은혜 후보하고 견줘봤을 때 김은혜 후보가 당선이 확실시 될 것이다 라고 스님은 예상을 했었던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강용석 변호사가 이렇게 또 출마를 선언을 할 줄까지는 감안을 못했습니다. 삼자 구도가 되다 보니까 애초에 이준석 대표한테 영상을 통해서 이 얘기를 했습니다. 강용석 변호사를 그 국민의힘으로 복당을 해가지고 경선을 붙여라. 그래도 김은혜 후보가 틀림없이 일 위를 하니까 그래서 경선 탈락을 시키고 출마를 못하게끔 그러고 나서 김동연 후보하고 다이다이로 이렇게 경쟁을 해라라고 스님은 그렇게 분석을 했던 것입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 강용석 후보가 가져간 표가 오만 사천 표, 김동연 후보하고 김은혜 후보하고 그때 당시에 표가 팔천사백 표인가요? 아무튼 그렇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럼 강용석 후보가 예를 들어서 출마를 안 했더라면 단연코 김은혜 후보가 지금 도지사 하고 있겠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걸 감안을 사실은 못했어요. 어, 그래서 참 그 예상이 빗나가는데 이번에 이제 총선은 정말로 이제 예상이 빗나가지 않게끔 스님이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분당구 을에 출사표를 던진 국민의힘의 김은혜 후보, 과연 에, 그 김병우 후보인가요? 어, 그분하고 견줘봤을 때 어쩌건가 이제 김병우 후보도 스님 이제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김은혜 후보 칠십일 년도 일월 육일 나무 위키. 칠십일 년도면 신해생 돼지띠입니다. 그런데 일월 육일 입춘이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해로 보는 거예요. 경술, 기축, 신묘. 칠십일 년 일월 육일 사주는 경술, 기축, 신묘. 토가 강합니다. 신금일주가 축중, 축중신금, 술중신금에 통근하고 인수가 강해서 이 사주는 신왕하다, 신왕사주다. 신왕사주 맞습니다. 자, 신왕하면 화가 용신이겠죠. 관이 용신이니까. 관이 없다. 그럼 이제 재로 용신을 해야죠. 그 재는 뭐야? 나무다. 일지나무에 묘진목에 스님은 진시로 봤습니다. 여기가 지금 그 전립이, 전립일이 하필이면 일월 육일이에요. 근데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홉 시에서 아홉 시 반 사이에 낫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주는 신왕 용재격이다. 또는 인수가 강하니까 인수용재격이다. 재인불해격이다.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축월이 수왕절입니다. 물이 강한 달입니다. 어, 용신은 묘목이고 묘진목, 목 반방이 되어 있고 수왕절이고 임수가 투칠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어떻게 보면 중간격, 중앙격 사주, 중화격이 아니라 중앙, 중앙격 사주 정도는 됩니다. 중간격이나 중앙격은 사주가 발복할 때 상당히 크게 발복을 한다. 그리고 여기는 재입니다. 재. 투기 모험도 있을 수 있는 그런 재네요. 편재니까, 편재. 어, 그러니까 뭐 주식을 투자한다거나 부동산에 투자를 한다거나 뭐 하여튼 투자할 수 있는 음, 그러한 게 좀 다분합니다. 그래서 신왕용재격, 인수용재격, 재인불해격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 그 목이 용신이고, 목이 묘목이 용신이고, 수는 희신이고, 금은 기신이고, 토는 구신이고, 화는 약신이다. 네. 그 토 중에서는 미토, 미토는 묘미한 목국토가 되니까 좋다. 거기다가 토가 약하게 됩니다. 축술에, 축술이 들어가면 축중신금, 술중신금에 미중 정화가 화금하니까 토가 약해진다. 여기 나무는 강해지고 미운이 아주 좋습니다. 잘못하면 또 이 양반 또 뭐 이번에 배지 달면은 또 차기 또 대선에 출마한다는 소리가 안 나올랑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너무 상당히 좋은 운이에요. 오십삼, 사, 오, 육, 칠, 오십칠 세 후, 오십칠 세 후 미중 정화 을목, 이게 묘미한 목국토에가 화가 들어오면 약신 조후도 됩니다. 상당히 좋은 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상당히 재력가더라고요. 뭐 재산 신고가 뭐 이백오십칠억인가? 아, 대단한, 대단한 재산가입니다. 네. 자, 원래 김은혜 후보는 정신여고를 나와서 이대 신방과를 거쳐서 연대 언론홍보대학원 석사를 득하고 그렇습니다. 구십삼 년도에 구십삼 년도에 엠비씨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 엠비씨에 입사를 합니다. 구십삼 년도면 계유년입니다. 구십이 년도가 임신년이니까 계유년이다. 그러니까 대운은 뭐냐? 구십삼 년이면 이천이십사 년도입니다. 삼십일 년 전이다. 오십사에서 삼십일, 이십삼 세 때. 이십삼 세 때. 그럼 이십삼 세 뭐예요? 이십이 세 생일 지나고 병화대운에. 잘 들어왔네요. 병화, 약신, 조후까지 포함해서 병화대운에 계수, 계수, 희신운까지. 그래서 엠비씨에 입사를 했다. 입사를 하고 나서 메인뉴스, 뉴스데스크, 뉴스투데이 아주 앵커로 아주 맹활약을 했다. 언제까지? 이천육 년까지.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에, 이천팔 년도에 퇴사를 하게 됩니다. 아, 이천팔 년도면 지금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십육 년 전입니다. 십육 년 전, 오십사에서 십육, 삼십팔 세가 되겠네요. 삼십팔 세. 과연 퇴사를 할 수밖에 없냐? 서른하나 여자는, 여자는 일 플러스 일 더 가니까 서른두 살 생일 지나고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생일을 지나고 유금대운, 그러니까 서른여덟에 그만두고 유금대운에 유추가 금에 묘유충이 됐다. 재물의 손재가 났다. 퇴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됐다. 아, 스님은 그렇게 봐집니다. 퇴사를 하고 나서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이명박 정부의, 어, 대통령 비서실에 또 대변인 역할을 또 하게 되죠. 이천십 년. 그러다가 거기서 이제 그만두고 케이티, 케이티 콘텐츠 전략실 전무로 갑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또 엠비엔으로, 엠비엔으로 또 가게 돼요. 엠비엔으로 또 가게 돼서 이천이십 년도까지 엠비엔에서 몸을 담다가 이천이십 년 전에 그만두고 이천이십 년에, 이천이십 년에 경자년에 자, 사 년 전입니다. 오십 세 때 신금대운인데 어떻게 이게 당선이 될 수가 있냐. 금이 병인데 그렇지 않습니다. 신중 임수가 있습니다. 신중 임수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임수, 신중 임수. 그리고 이 신금은 묘, 유금은 묘유충에서 금극목 하지만 신금은 신진수입니다. 금생수 수생목입니다. 예. 이게 임수의 생지니까. 그래서 당선이 됐다. 당선이 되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도 도지사 출마를 합니다. 그래 김동연 현 그 경기도지사하고 둘이 경합을 벌릴 때 누가 도지사가 되겠냐, 당선이 되겠냐 했을 때 김은혜 후보가 당연히 당선이 된다고 얘기를 했다. 그 이놈의 어? 강용석 변호사 때문에, 강용석 변호사 때문에 그것도 참 경선을 안 붙인 이준석이, 이준석, 응? 지금 뭐, 뭐 개혁신당 대표인가요? 어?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 당대표 있을 때, 응, 다들 그랬어. 경선 붙여라. 경선 붙여갖고, 그럼 붙이면 김은혜 후보가 이길 것이니까, 이, 이겨가지고 일 대일로 김동연 현 도지사하고 붙으면 김은혜가 이긴다. 스님은 그렇게 봤고 또 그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도지사 출마를 해요. 이거 이제 계대운에, 계수대운에 임수운이에요. 자, 물론 잘 떴다. 희신 물론 잘 떴는데 문제는 뭐냐. 오십이 세 생일 지나고 여자 일 더 가니까 문제는 뭐냐. 천간에가 두 개가 떠가지고 그래도 당선이 될 확률은 김동연 현 도지사하고 그 경합을, 어, 저, 경쟁을 했을 때 스님은 이긴다고 봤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제 분당구에 출사표를 던졌다. 자, 이제 김은혜 후보가 정말로 어, 내일 모레 사월 십일 총선에서 김병욱 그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누르고 과연 승리를 할 것이냐. 잘 보시게요. 현재 이운이 오십사 세니까 계수대운입니다. 계대운, 계수대운. 자, 갑진년의 갑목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갑목, 갑경충, 갑병목국토, 갑경충, 갑병목국토 아주 좋습니다. 일월달이 병인, 음력 일월입니다. 병인, 정명, 요게 사월 십일까지, 사월 팔일인데 사월 십일까지 봐도 돼요.
대운, 연운, 달운 딱, 딱 펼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도지사 출마할 때보다 더 운이 좋다. 이렇게 봅니다. 그때는 일 년 운이 임수였어요. 지금 갑목입니다. 그래서 이제 김병욱 지금 더불어민주당 그 후보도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아마도 이 정도면은 당선권에 든 것은 거의 확실하다. 이번에야말로 스님이 빗나가지 않기를 바라면서 어, 분석을 하면서 다 웃었습니다. 아, 그래, 그런 아쉬움이 있다. 아, 그래, 내가 그때 당시에 참 아쉽다. 요즘 그 측근에 있는 분들한테도 김은혜 후보 될 겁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안 되고 나니까 아, 스님이 면이 안 서더라고요. 이번에는 거의 확실하지 않냐? 안 돼, 아니야. 김병욱 후보도 올리겠습니다만은 거의 확실하지 않냐? 그런 생각입니다. 우세하다 그러겠습니다. 그냥 막, 야, 백 퍼센트 된다. 아, 스님이 그랬다고 또 안 되면 또, <laughs> 아, 저 스님 또 엉터리다 그럴까 보니까 우세하다. 현재 상황으로는. 그건 저기 김병욱 후보는 스님이 지금 영상만 안 올렸지 다 지금 분석을 해 놨거든요. 김은혜 후보가 조금 더 우세하다. 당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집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찬 영상으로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